자, A가 하나 있고요. B가 있고 C가 있어요. 어떤 삼각형인가? 모양 결정은 뭐로 따진다고? 선분 길이. 그럼 다 구해봅시다. A, B. 얘는 8이고 2죠? 아니, 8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. 그럼 6대 68이고. B, C. 얘는 1이고 4. 그래서 6대 17인가요? CA는 얘는 9 차이 나죠? 9의 제곱, 그 다음에 2의 제곱 85. 그러면 이거 루트 안에서 두 개 더하면 이거 나오죠? 즉 AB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을 했더니 CA의 제곱이 됐다. 요거 좀 간단히 쓰면 얘는 C의 제곱이고 얘는 A의 제곱, 얘는 B의 제곱이죠. 즉 이 사실에서 각 B가 90도인 직각삼각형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뒤에 거 한번 해볼게요.